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세로 가는 길 태산입니다. 평안하셨죠? 오늘은 바깥 날씨가 어, 아주 찌, 찌푸려 가지고 어, 촬영하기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실내 스튜디오로 <laughs> 제가 살고 있는 거실로 나와서 지금 어, 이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우리 제가 살고 있는 캘리포니아 날씨를 자랑했는데 에, 정말로 어, 캘리포니아 날씨도 예측 불허입니다. 늘 날씨가 이렇게 막 덥고 찜통 더위가 찾아온가 하더니 또 우중충 해가지고 하늘이 덮어져 갖고 비가 빗방울이 떨어지고 막 그러네요. 그래도 아침에 운동을 해야 하겠기에 산은 오르지 않고 어, 골프장으로 가서 어, 삼십 홀, 십팔 홀 돌고 또 열홀을 더 돌고 삼십 홀을 돌고 지금 귀가해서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어, 특별히 우리 믿음에 대해서 어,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갖고 싶습니다. 에, 고린토 후서에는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예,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니 하고 이런 좋은 말씀을 주셨습니다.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요, 미국 콜로라도, 콜라리, 콜로라도 주 덴버에서 그 남쪽에 있는, 남서쪽에 있는 조그만 어, 고등학교에서 어, 그 학생, 열일곱 살 먹은 학생이 어, 자기 반 학생들을 막 쏴 죽이는 그런 비극이 얼마 전에 있었죠. 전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정말로 안타까웠죠. 아무 영문 모르고 어, 그 반 학생들이 스물다섯 명이나 되는 반 학생들이 그냥 어, 당황했습니다. 그런데 에, 이, 이 열일곱 살 된 캐시 버넬이라는 소녀에게 총구를 목, 어, 목에다 딱 대고요. 그 자기 예, 그 반 학생이죠. 대고 너 어, 하나님을 믿냐 하고 총구를 지금 목에다가 이렇게 딱 대고 쪼이고 지금 묻는 거예요. 그 소녀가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총구 앞에서 이놈은 지금 믿지 않고 어, 반항하고 어, 어, 학교에서 어, 신앙 시간을 갖는 것을 아주 반대하는 그런 불량 청년, 소년이었거든요. 그 총구를 갖다가 음? 목에다 대고 너 하나님을 믿느냐 하고 물으니까 나는 하나님을 믿어. 영어로 Yes, I believe in God 이라고 담담하게 이 소녀는, 캐시라는 소녀는 대답했습니다. 그래서 여지없이 쏴 죽여, 죽여버렸지요. 이, 이 일이, 이 비극이 일어난 이후로요, 너무너무 사람들은 슬퍼했죠. 그런데 그 미국에서요, 그 소녀, 캐시라는 소녀가 Yes, I believe in God. I believe in God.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 너 하나님을 믿느냐? 그러니까 나 하나님을 믿는다. 이러고 대답을 한 이 역사적인 사실이 믿음의 증거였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다니까 쏴 죽여버렸으니까 이 학생, 캐시라는 여학생은 어? 순교한 것이죠. 순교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그 말 한마디, 하나님을 믿는다는 말 한마디로 Yes, I believe in God. 하나님을 믿는다 나는. 그러니까 그 자리에서 쏴버렸죠. 순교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그 죄로 이, 이 불량소녀의 총구에 맞아서 순교한 이 캐시라는 소녀에게 우리는 깊은 감명을 받은 것입니다. 그래가지고요, 미국 일대가 그, 어, 덴버뿐만 아니라 미국 전체에서요, 어, 그, 어, 티셔츠에다가 I believe in God이라는 그 캐시가 어, 담대하게 예, 순교한 그 장면에 예, 물음의 대답을 어, 새긴해 가지고 어, 온 나라를 어, 요동케 한 적이 있습니다. 감명케 한 적이 있습니다. 이러한 감명받은 사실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어, 믿음으로 돌아왔고 하나님을 믿게 되었다는 이런 귀한 역사적인 사실이 이 미국 어, 콜로라도 주 덴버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여러분, 내 목에다 대고 누가 어, 총을 대고 너 하나님을 믿느냐? 믿, 믿는다 하면은 너를 죽인다. 이렇게 한다면 내가 Yes, I believe in God 하고 쉽게 나올 수 있을 것인가? 나는 반성해 보았습니다. 오늘 골프 치면서 이 생각을 했어요. 야, 내가 정말 이 소녀와 같이 순교의 믿음이 있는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저는 못할 것 같습니다. 내가 지금 이렇게 예수 믿으라고 뭐 그냥 자나깨나 소리 지르고 뭐, 어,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녹화를 하고 이라고 지금 나 믿는다고 자랑하고 있는 것 같지만은 실질적으로 이 소녀와 같은 환경이 당했다 하면은 내가 Yes, I believe in God 이렇게 당당하게 대답하고 순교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여러분, 자기 자신의 신앙을 키우기 위해서 우리는 열심히 노력하고 평상시에도 이러한 것을 생각하면서 이러한 역사적인 사실을 기억하면서 나도 캐시와 같은 그 열일곱 살 먹은 소녀와 같이 이런 믿음을 주 여호와 하나님 성령으로 저에게 단단하게 못 박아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삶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죽음을 앞두고 믿음을 증거할 수 있는 이러한 신앙인이 되어야겠습니다. 많은 우리 선대 순교자들이 이와 같은 어, 믿음의 순교로 죽을 줄 알면서 고된 형틀에서 목숨을 걸고 여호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한 이러한 피 흘린 역사적인 사실들이 우리의 신앙을 이어지게끔 오늘날 존재하고 있습니다. 나는 항상 성인전을 늘 젊었을 때는 잘 읽었습니다. 많은 분들은 성인전을 읽었습니다. 성인 성녀전을 읽으면서 그 당시에는 어떠한 경우에도 내가 반드시 예, 신앙을 증거해야 쓰겠다 하고 이렇게 다짐했지만은 이렇게 많은 어, 세월을 어, 흘려보내면서 내 믿음은 약할 대로 약, 약해지지 않았을까, 이러한 두려움도 있습니다. 또 나이를 먹어가니까요, 죽음에 대한 공포와 두려움도 저를 억누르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열심히 기도하면서 주 여호와 하나님께 매달리는 이런 신앙의 생활이 생활화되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신앙을 지키는데 최선을 다해보는 귀한 시간이 되어지기를 여러분과 함께 묵상하면서 다짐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성부께서 사람 되어 세상에 보내셔갖고 그분이 구속사업을 완성시키시고 그 다음에는 천당으로 불러 올리셔서 천국에서 성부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면서 오늘도 우리들을 주재하고 계십니다. 우리도 예수와 함께 똑같이 부활해서 주 성부 옆에 남겨놓은 자리에 들어가서 영생을 누릴 수 있으려면 오늘의 어떠한 어려움과 고통이 오더라도 주 예수 하나님을 부인하지 않고 Yes, I believe in God 이러고 나는 믿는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이렇게 당당하게 믿음을 증거하는 모든 우리 형제 자매가 되었으면 합니다. 여러분, 행복할 때 주님을 놓칠 수가 있습니다. 행복하면 행복할수록 주님께 그 행복에 대한 감사의 기도를 잊지 마십시다. 태산도 늘 깜빡깜빡 내가 잘나고 내가 좋아서 내 아들, 딸이 잘 돼서 그래서 내가 이렇게 행복한가 하고 어, 자만할 때가 많습니다. 이러한 것이 곧 나의 신앙을 어, 약한 어, 구렁이로 몰아들이는 아주 마귀의 협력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럴 때일수록 더 겸손히 더 낮아지면서 주 여호와 하나님을 부르고 그분께 의지하고 만사를 그분과 함께 걸어가는 이러한 습관된 삶의 연속이 되어야 우리 신앙은 지켜지겠습니다. 열심히 기도하는 사람이 됩시다. 태산은 매일같이로 묵주 기도, 성모님을 의지하여서 하나님께 빌어달라는 그러한 기도, 주기도문 이렇게 열심히 어, 염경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또 염경 기도가 끝나고 시간 날 때마다, 생각이 날 때마다 찬송을 들으면서 찬송과 함께 묵상하는 시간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가지려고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 주 하나님, 나에게 묵상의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고 묵상할 수 있도록 성령님 보내셔서 나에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간절히 빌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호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 한번 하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저희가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주님 허락하여 주시겠죠? 제 알고 있는 많은 어, 온라인 친구들에게도 이 복을 내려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평화를 빕니다. 내일 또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에게 인사하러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